의용 회로 및 실습 두 번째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수업에서 사용하는 주교재랑 부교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교재 일 장에 해당하는 내용에 대해서 다룰 예정이고, 많은 내용들이 지난 시간에 다루었던 내용에 대한 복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선 전기회로에 대한 정의를 다시 살펴보면, 전기소자들이 서로 연결되어 폐루프를 이루는 것을 electric circuit 혹은 전기회로라고 어, 정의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소자들은 여기에 보이는 것처럼 두 개의 터미널 혹은 두 개의 단자를 가진 형태로 구성되어 있고, 대표적인 소자들은 수동소자에 해당하는 저항, 그리고 인덕터, 그리고 커패시터, 그리고 능동소자에 해당하는 전압원과 전류원이 있습니다. 여기 보인 것들이 각각 앞으로 많이 다루게 될 저항, 그리고 인덕터, 그리고 커패시터의 어, 회로 약속기호입니다. 그리고 이제 많이 쓰이는 단위에 대해서 살펴보면 전기량의 최소 단위인 쿨롱, 그리고 전류의 단위인 암페어, 그리고 전압의 단위인 볼트가 앞으로 많이 사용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전하와 전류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하는 지난 시간에 앞서 설명한 것처럼 전기량의 최소 단위를 뜻하게 되고, 크게 양전하와 음전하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전하들 사이에서는 이제 크게 두 가지의 힘이 존재하게 되는데요. 혹은 생기게 되는데요. 어, 끌어당기는 힘 같은 경우는 서로 다른 극성을 가지는 전하들이 만났을 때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생성되고, 밀어내는 힘 같은 경우는 서로 같은 극성의, 그러니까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혹은 플러스는 플러스가 서로 만났을 때 밀어내는 힘이 생성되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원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자는 양성자와 중성자가 모여있는 원자 핵이 이제 플러스 차지를 띠고 이제 가운데에 존재하게 되고요. 이것을 중심으로 이제 마이너스 차지를 띠는 전자가 궤도를 이루면서 이렇게 존재하는 구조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바깥쪽 궤도에 있는 요 전자들 중에 하나가 없어지게 되면 전체적으로 이제 평형 상태보다는 전자가 하나 부족한 상태니까 이제 이 전, 원자는 이제 플러스 차지를 띠게 되는 거고, 여기에 전자가 하나 더 유입되는 경우에는 평형 상태보다 전자가 하나 더 존재하니까 마이너스 차지를 띠는 원자다라고 보통 설명합니다. 어, 하나의 전자가 가지는 이제 전하량은 이만큼이고요. 그리고 일 쿨롱을 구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전자의 개수는 이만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숫자는 외울 필요는 없고요. 그냥 상식적으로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어, 이 회로 해석을 하기 위해서 이제 수식을 많이 쓰게 될 텐데요. 수식 내에서 이제 대문자 Q와 소문자 Q가 이 전하를 혹은 전하량을 나타내기 위해 쓰이게 될 텐데, 그 쓰임이 조금 다릅니다. 그러니까 소문자 Q 같은 경우는 여기 쓰여져 있는 것처럼 시간이 달라졌을 때 그 값이 변하는, 변화하는 전하량을 나타낼 때는 소문자 Q, 그리고 시간에 대해서 변화하지 않는, 즉 상수 형태의 전하량을 나타낼 때는 대문자 Q를 쓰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하가 도체 내에서 움직이면 이제 전류가 발생하게 되는 거고, 이제 전류의 방향이 이제 중요할 텐데요. 전류의 방향 같은 경우는 이제 양전하가 움직이는 방향이 전류의 방향과 일치합니다. 어, 실제로는 이제 전자가 움직이는 것이고 그 전자의 움직임의 방향이 이제 전류의 방향과 일치해야 되는 건데, 어, 이 전류에 대한 현상이 처음 관찰되었을 때 우리의 이제 선조 과학자들이 이제 양전하가 움직인다라고 생각하고 전류의 방향을 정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많은 이제 어, 이론들이 정립되었는데 후세에 왔을 때 실제로 양전하가 아니라 전자가 움직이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았는데, 그때 이제 그 앞서 이제 정립되어 있는 모든 수식이나 이제 관계식들을 갖다가 바꾸기에는 너무 일이 커져서 그냥 어, 전류의 방향과 관련해서는 양전하가 움직이는 것으로 하자라고 결론을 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말하면, 다시 설명하면 전류는 이제 시간에 따른 전하의 변화량을 나타내게 되고, 어, 수식으로 표현하게 되면 전류 I는, 자, 이거 전류를 표현합니다. 전류 I는 아까 변화하는 전하량 같은 경우는 이제 소문자 Q로 표현한다 그랬죠. 그래서 어, 시간 단위 시간당 변화하는 전하량으로 표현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이제 전체 전하량, 그러니까 상수 상태의 전하량을 쓸 때는 지금 이것에 대한 적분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전류에 대한 시간에 대한 적분, 그리고 이제 여기 시간 티 제로부터 티까지의 적분을 하게 되면 그것이 전하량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I 곱하기 디티가 여기서 디티를 갖다가 왼쪽으로 넘기게 되면 I 곱하기 디티가 디큐에 해당되는 것이니까 변화하는 전하량의 시간에 대한 적분은 이제 총 전하량과 일치한다라는 수식이 되게 됩니다. 이 수식은 어, 외워두도록 합시다. 자, 방금 전에 배웠던 수식들이 여기 쓰여져 있고요. 여기 두 개의 예제가 있는데 크게 어렵지 않은 예제입니다. 어, 복습의 의미로서 이제 숙제로 나가게 될 거고요. 이 숙제는 이제 정해진 기한 내에 이클래스 게시판에 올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예제는 개인적으로 좀 풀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회로에서 이제 다룰 전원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전류원과 전압원이 이제 존재할 텐데요. 전류원과 전압원의 경우에는 이제 앞으로 크게 이제 직류전원과 이제 교류전원이 존재하게 됩니다. 시간이 변화해도 값이 변하지 않고 일정한 값을 가지는 전원을 이제 직류전원이라고 부르게 되고요. 어, 혹은 이제 줄여서 이제 디씨라고 이제 얘기하게, 얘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변하면 그 값도 따라서 변하는 전원을 이제 교류 전원 혹은 이제 에이씨라고 표현하게 됩니다. 자, 여기 제시된 이제 총 네 개의 이제 뭐 전류 혹은 이제 전압의 파형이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전류에 해당되는 거죠.
지금 A에 해당되는 것이 시간이 변해도 그 값이 일정하게 유지되기 때문에 이제 디씨 혹은 이제 직류에 해당되는 것이고, 지금 B, C, D 같은 경우는 시간이 변하면 시간에 대해서 그 전류값이 지금 계속 변하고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지수적으로 감소하고 있고, 여기도 지금 계속해서 변하고 있죠. 이런 모든 경우는, 그러니까 시간에 대해서 일정하지 않고 계속 변하는 요 세 가지 경우는 다 이제 교류 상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우리가 이 학기, 그러니까 일 학기 때는 이제 직류에 대해서만 다룰 거고요. 이 학기 때는 교류에 대해서 배울 텐데, 이 학기에 나오는 이제 교류 전원의 파형은 주로 이제 사인 함수 혹은 간혹 가다가 이제 이런 식의 이제 지수 함수의 형태로 주, 주, 주어지게 될 겁니다. 다음으로 이제 전압, 그리고 이제 전기적인 에너지, 그리고 이제 일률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전압에 대해서 먼저 살펴볼 텐데요. 전압은 이제 전위차라는 것과 같은 개념으로 쓰입니다. 근데 이제 이 전위차라는 게 이제 좀 생소한 단위, 단어일 테고, 이제 이것을 이해하는 게 조금 이제 까다로울 수 있는데요. 어, 물을 비교할, 그러니까 물을 가정할게요. 이제 물이 있다라고 가정하고 그 물이 흐른다라고 가정합시다. 그럼 이제 물이 흐르려면은 이제 뭐가 존재하는 거냐면, 물은 항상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흐르게 되죠. 그러면 물이 흐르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높이의 차이가 존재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전기적인 현상을 봤을 때 전류가 이제 흐르는 것이고, 전류가 흐르기 위해서는 이제 물처럼 이제 높이의 차이가 존재해야 되는데, 그것이 이제 전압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전압이 다시 말하면 어, 전기적인 위치의 높이 차이를 얘기하는 것이고, 그것을 이제 전위차라고 이제 우리가 줄여서 얘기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자, 도체 내에서 이제 전자를 특정 방향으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일 또는 에너지 전달이 필요하다라는 것이 이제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이고요. 자, 기준점으로부터 다른 지점까지 단위 전하를 움직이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우리가 전압으로 정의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제 전위차에 해당되는 것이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전압이라는 것이 절대적인 값이라기보다는 상대적인 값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준점 대비 어떤 특정 지점, 내가 이제 측정하고 싶은 특정 지점까지의, 아, 특정 지점을 봤을 때 그 위치 사이의 어, 에너지 차이 혹은 그 전기적인 위상 차이를 우리가 전압이라고 본다. 그러면 우리가 전압을 정의하기 위해서는 항상 기준점이 존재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기준점이라는 게 항상 이제 어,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어, 임의로 정할 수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는 이제 조금 이따가 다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일 볼트라고 하는 거는 일 쿨롱의 전하를 움직이기 위한 이제 에너지니까 일 줄 per 쿨롱으로 정의하게 되고요. 일 볼트는 다시 말하면 이제 일 쿨롱의 그, 어, 전하를 움직이기 위해서 일 줄에, 일 줄만큼의 일을 하게 되면 그게 일 볼트에 해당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전압은 전위차랑 같은 뜻으로 쓰인다. 그리고 전압이라는 거는 이제 상대적인 개념이다라는 거를 꼭, 어, 유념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설명한 것처럼 이제 전압이라는 거는 항상 기준이 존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기준에, 기준에, 기준이 정해졌을 때 그 기준 대비 이제 전위차 혹은 이제 전압을 측정하게 되는 것이고요. 어, 전압은 보통 알파의 V를 이용해서 표현하게 되고요. 요 브이에이비라고 했을 때 이것이 가진 의미는 어, 기준이 B입니다. 그러니까 B 위, 그러니까 B의 위치에서 바라봤을 때 A의 위치가 가지는 전압의 크기가 브이에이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상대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어, A의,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A의 위치에서 바라봤을 때 B의 크기니까 서로 부호가 다르되 이제 크기가 같은 값을 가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뭐 말로 하면 좀 헷갈리니까 실제 예를 들어봅시다. 지금 이제 요 A는 조금 이따 보도록 하고요. B 같은 경우에는 요거 표현이 어떻게 되냐면, 자, 왼쪽보다 오른쪽이 이십삼 볼트 높은 겁니다. 자, 이렇게 표현하면 여기 지금 마이너스가 표현되어 있고 플러스가 표현되어 있는데, 이렇게 마이너스 플러스가 표현되어 있을 경우에는 보통 일반적으로 요 마이너스 위치를 우리가 레퍼런스로 잡게 되고요. 그리고 요 플러스 위치를 상대적인 위치로 잡게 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위치, 그러니까 즉 왼쪽보다 오른쪽이 이십삼 볼트만큼 높은 거고요. 그래서 전류가 흐른다고 봤을 때 전류의 방향을 오른, 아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른다고 봤을 때 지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 소자를 지나가게 되면 이십삼 볼트만큼 올라가게 되죠. 그거, 그런 현상을 전압 상승이라고 얘기하게 되고요. 반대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전류가 흐른다라고 가정을 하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 소자를 지나갈 때 그때는 플러스 이십삼 볼트에서 만약에 기준이 영이라고 한다면 플러스 이십삼 볼트에서 영 볼트로 떨어지, 떨어지기 때문에, 자, 떨어진다는 개념으로서 이십삼 볼트만큼의 전압 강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요 A에 대해서 이제 볼 텐데요. A 같은 경우는 지금 플러스가 여기, 그다음에 마이너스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를 기준으로 잡는 게 일반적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기준을 그렇게 잡았을 때, 자, 요 브이식스라고 하는 값이 음수인 경우, 자, 이게 만약에 마이너스 이 볼트다라고 하게 된다면 기준 대비 왼쪽이 마이너스 이 볼트만큼 높은 거죠. 다시 얘기하면 기준 대비 오른쪽이 이 볼트만큼 낮은 거죠. 그, 그때는 자, 오른쪽이 더 큰 전압을 띠게 된다라는 것이고요. 자, 다음으로 이제 브이식스 값이 양수일 경우에는 이 기준보다 이 왼쪽 부분이 오른, 그러니까 기준에 해당되는 오른쪽보다 왼쪽이 더 큰 값을 갖는다는 거니까, 자, 왼쪽 부분이 더 큰 전기적인 에너지를 가지게 된다. 그러니까 가령 이제 여기 육 볼트를 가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기준보다 이 왼쪽 부분이 육 볼트만큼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여기가 육 볼트라 그래서, 그러니까 요 브이식스가 육 볼트에 해당된다 그래서 이 왼쪽 부분이 육 볼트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게, 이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요 기준점이 만약에 영 볼트에 시작되었다라고 하면은 이 위치가 육 볼트가 해당되는 것인데, 기준점이 만약에 뭐 십 볼트에 시작됐다라고 한다면 이 왼쪽 부분이 십육 볼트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기준값이 얼마냐에 따라서 이, 이 값들이 달라진다. 그렇지만 자, 왼쪽과 오른쪽 사이에 서로의 전위 차이는, 그러니까 전기적인 위상의 차이는, 자, 기준을 여기로 잡았을 때 오른쪽이 브이식스만큼 혹은 아까 방금 예를 들었던 것처럼 육 볼트만큼 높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또 다른 예제인데요. 자, 지금 보면은 이제 얘는 뭐 이렇게, 어, 이렇게 수평하게 존재하고 얘는 수직하게 존재하게 되죠. 자, 뭐 표현만 다른 거지 같은 개념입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 마이너스가 쓰여져 있고 이제 플러스가 쓰여져 있죠. 자, 그럼 이거는 기준을 어디로 보냐면은 아래쪽을 기준으로 보면 편하겠죠. 그럼 만약에 여기를 영 볼트로 본다라고 하면은 A의 위치, 그러니까 플러스 위치는 이제 플러스 오 볼트를 띠게 되는 것이고, 그러면 B보다 A가 오 볼트 높은 자, 상태인 거고, 여기 봅시다. 여기는 지금 이제 요 A의 위치가 이제 마이너스니까 여기를 기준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기준의 위치고 지금 플러스, 이제 B의 위치가 이제 플러스 위치인데 A가 바라봤을 때 B는 마이너스 오 볼트만큼 높습니다. 자, 지금 마이너스 플러스로 올라, 올라왔기 때문에 전압 상승이 일어난 건데, 전압 상승이 일어났는데 마이너스 오 볼트만큼의 전압 상승이 일어난 겁니다. 그러면 다시 말하면 A, A보다 B가 오 볼트가 낮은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A, 그러니까 지금 요 경우나, 그러니까 요 A의 경우나 B의 경우나 서로 같은 경우입니다. 근데 우리가 레퍼런스를 어디로 잡냐에 따라서 그 값이 플러스 오 볼트, 오 볼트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오 볼트일 수도 있다. 지금 위에 쓰여져 있는 것처럼 브이에이비는 마이너스 브이비에이다라고 하는 개념과 같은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터미널, 그러니까 터미널 B가 여기 B에 해당되는 것이 오 볼트, A보다 오 볼트 낮다. 혹은 그래서 지금 브이에이비, B가 바라봤을 때 A는 지금 오 볼트가 높은 거죠. 그래서 플러스 오 볼트에 해당되는 것이고, A가 바라봤을 때 B는 지금 오 볼트만큼 낮기 때문에 마이너스 오 볼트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기준점이 서로 반대가 됐을 때는 크기는 같고 부호가 달라진다. 그리고 기준점을 어디로 정하는 거는 그러니까 상대적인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회로를 해석할 때 기준점을 이제 정하는 기준, 그러니까 기준점을 정하는 방법을 우리가 약속하게 되는데, 그거를 이제 수동 부호 규정이라고 하고 이제 어, 잠시 후에 다시 다루게 될 겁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수동부호 규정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다루게 될 거고요. 이제 영어로는 이제 Passive Sign Convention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어, 한글 교재에서는 이제 수동부호 규정이라고 이제 쓰여져 있습니다. 수동부호 규정은 앞서 설명한 것처럼 이제 전압이라는 것이 이제 기준점을 어떻게 정하는가에 따라서 이제 회로 해석의 이제 값이 이제 뭐 크기는 같겠지만 이제 마이너스와 플러스 부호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규칙을 이제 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류와 전압 간에 이제 서로 간의 규칙을 이제 정하는 것이 수동부호 규정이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요. 자, 이런 경우에 있어서 어, 전류가 이제 흐르는 방향이 있죠. 방향이 있고 지금 화살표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전류가 흐르는 것이고, 지금 요 화살표의 방향이 어떤 단자의 플러스 방향으로 들어갈 때, 화살표의 머리 방향이 플러스로 들어가게 되면 이때는 수동부호 규정을 만족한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류의 기준 방향을 나타내는 화살표가 전압의 기준 방향의 양의 단자로 들어가면 전압과 전류는 서로 수동부호 규정을 만족한다라고 얘기한다, 약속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고 지금 보면은 그래서 어, 수동부호 규정을 만족하는 경우에는 지금 전압과 전류의 곱이 서로, 아, 전압과 전류의 곱이 양수를 띠게 되고요. 수동부호 규정을 만족하지 않는 경우는 전압과 전류의 곱이 이제 음수를 띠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경우 수동부호 규정을 만족하는 경우에는 이 소자는 어, 외부에서 에너지를 흡수하거나 소모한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수동부호 규정을 만족하지 않는 경우에는 외부로 에너지를 전달하는 경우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보통 이제 어, 능동소자에 해당하는 것이 이제 두 번째 경우, 수동소자에 해당하는 것이 요 위에 수동부, 수동부호 규정을 만족하는 요 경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A, B, C, D를 놓고 어느 경우에 이제 에너지를 흡수하고 어느 경우에 에너지를 외부로 전달하는지를 파악할 텐데요. 자, 이걸 쓰면 됩니다. 자, 전압과 전류의 곱이, 그러니까 수동부, 수동부호 규정을 고려했을 때 전압과 전류의 곱이 음, 양수이면 그때는 전압을, 아, 아, 에너지를 흡수, 그 다음에 전압과 전류의 곱이 음수이면 어, 그때는 에너지를 외부로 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자, A의 경우에 지금 요 화살표가 플러스 양의 단자로 어, 들어가게 되고 이 상태를 만족했을 때 두 개의 곱이 이제 십 볼트라고 하는 양수를 띠게 되죠. 그러면 얘는 수동부호 규정을 만족하는 거고 지금 에너지를 소모하고 있습니다. 자, 얘도 봅시다. 지금 이제 헷갈리라고 이 화살표를 위쪽에 그려놨, 위쪽에 그려놨는데, 자, 물이, 물의 흐름입니다. 물의 흐름이 지금 이 아래쪽에서 왜, 그러니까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라간 형태인 거죠. 그래서 이 화살표는 이, 어, 지금 아래쪽에서 이 플러스 단자 쪽으로 들어간다라고 봐도 되죠. 그렇게 되면은, 자, 얘도 역시나 수동부, 수동부호 규정을 만족하고 둘 사이의 곱이 양수이기 때문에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는 거고요. 자, 이거는 보면은 지금 이 화살표가 마이너스 단자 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플러스 단자 쪽에서는 나오고 있고 마이너스 단자 쪽으로 들어가겠죠. 그러면 수동부호 규정을 만족하지 않고 이 경우에는 지금 수동부호 규정을 만족하는 쪽으로 바꿨을 때 지금 요 값이 지금 어, 이 암페어가 아니라 마이너스 이 암페어가 되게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암페어 곱하기 오 볼트 그리고 마이너스 십이 되게 되, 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에너지를 외부에 전달하는 형태가 되게 되고요.
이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경우도 마찬가지이고 지금 마이너스 단자 쪽을, 마이너스 단자 쪽으로 들어가고 있고 수동부 규정을 만족하는 방향으로 이 전류의 방향을 바꾸게 되면 마이너스 이 암페어가 되게 되고요. 그래서 둘 사이의 곱이 마이너스 십, 어, 마이너스 십에 해당되기 때문에 지금, 어, 외부에 에너지를 전달하는 형태입니다. 자, 다시 설명하면 어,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면 이제 전압 강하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수동소자 같은 경우는 에너지를 소모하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전압 강하가 일어나는, 그러니까 전류의 방향으로 봤을 때 전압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오 볼트만큼 떨어지는 전압 강화, 강하가 일어나게 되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압 강하가 일어나게 되고 이때는 수동소자에 해당되는 것이고, 자, 능동소자는 외부의 에너지를 전, 전달하는 거기 때문에 이 전압원을 기준으로 해서 지금 전류가 나가게 되고 다시 전류가 이쪽 방향으로 들어오고 나서 이 전압원의 역할이 결국 이제 펌프 역할을 하게 되거든요. 펌프 역할을 한다는 거는 여기 영 볼트였던 거를 높이 오 볼트만큼 다시 높여주는 역할을 이 전압원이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요거, 요 경우, 이 두 개, 두 가지의 경우에는 능동소자에 해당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전압, 그러니까 전기 에너지를 이제 흡수하는 혹은 소모하는 경우는 이제 A, B 두 가지 경우, 그 다음에 지금 전기 에너지를 외부로 전달하는 경우는 C, D에 해당하는 경우가 해당된다. 자, 이 경우에 이제 다시 생각해야 될 게 이제 수동부 규정을 만족하는 방향으로 전류를 바꿔줬을 때 둘 사이의 곱이 음수가 되는 겁니다. 자, 이 점을 이제 유의하면, 어, 이해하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수동소자와 이제 능동소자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동소자는 크게 저항, 그 다음에 커패시터, 인덕터가 존재하게 되고요. 자, 요 세 가지, 어, 소자들은 외부에서, 어, 전해지는 에너지를 흡수하거나 소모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물론 이 커패시터나 인덕터는 지난 시간에 이제 다뤘던 것처럼 에너지를 저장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저장하는 기능이 있는데 어디까지나 여기 쓰여져 있는 것처럼 외부에서 흡수된, 외부로부터 전달된 에너지를 흡수해서 그것을 저장했다가 다시 외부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흡수한 것 이상으로는 외부의 에너지를 전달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생성의 개념은 없기 때문에 지금 얘네들을 수동소자로 보는 게 맞고요. 자, 능동소자의 경우에는 이제 어 실제로 에너지를 생성해서 외부로 보내주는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발전기 혹은 이제 건전지 같은 경우가 지금 요 능동소자에 해당합니다. 자, 수동소자에 해당되는, 어, 수동소자가 흡수한 에너지를 갖다가 이제 표현하게 되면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이제 수식이 표현되게 됩니다. 자, 에너지는 일률의 시간에 대한 적분이라고 이제 지난 시간에 얘기를 했었고요. 요 마이너스 무한대에 대한 개념은 이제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자, 요 에너지가, 아, 요 회로가 처음, 어, 만들어진 시점 혹은 켜진 시점을 얘기합니다. 그 시점으로부터 우리가 측정하고자 하는 티까지의 시간에 시간 동안 축적된 에너지를 얘기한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요 일률 P 같은 경우에 우리가 전압과 전류의 곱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요 일률 P에 해당되는 것을 전압과 전류의 곱으로 바꿨고요. 그리고 수동소자의, 수동소자 같은 경우에 이제 바로 앞전 슬라이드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전압과 전류의 곱이 서로 수동 부분을 만족하게 되고 양수를 가지기 때문에 요 전체적인 적분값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값을 가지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전압원 혹은 이제 전류원이 존재하게 되는데, 전압원과 전류원은 크게 이제 독립 전압원, 독립 전류원, 그리고 종속 전압원, 종속 전류원이 존재하게 됩니다. 자, 독립 전압원, 독립 전류원은 이제 여기서 다룰 거고요. 종속 전압원, 종속 전류원은 이제 삼 장에서 좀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립 전압원에 대해 설명하면 독립 전압원이라고 하는 것은 자, 그것에 연결된 다른 소자에 상관없이, 이게 중요합니다. 자, 주변 여건에 상관없이 정해진, 만약에 이게 오 볼트 전압원이다 라고 하면, 혹은 오 볼트 배터리다 라고 하면은 그 주변의 어떤 회로 연결에 상관없이 항상 오 볼트만큼의 에너지를 주변 회로에 공급하는 것이 독립전압원입니다. 자, 독립전류원은 마찬가지로 주변 상황에 상관없이 정해진 전류의 크기만큼을 외부에 전달하는 것이 독립전류원입니다. 그러면 이제, 어, 그냥 추측해보면 종속전류원, 종속전압원 같은 경우는 자, 외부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전압원 혹은 전류원을 얘기하게 됩니다. 그것에 이제 삼 장에 대해서, 삼, 그것에 대해서는 이제 삼 장에서 다시 이제 설명을 할 텐데요. 자, 주변 상황에 상관없이 항상 정해진 전압 혹은 전류의 값을 만들어주는 것이 독립전압원 혹은 독립전류원이다 라고 이제 생각하면 되고요. 자, 독립전압원, 독립전류원 같은 경우는 여기 그려져 있는 것처럼 우리가 약속 기호를 쓰게 됩니다. 지금 여기 동그라미 안에 플러스 마이너스 기호로 표현된 이것이 독립전압원, 그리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런 경우에는 요 긴, 어, 바가 있는 게 이제 플러스, 플러스, 그다음에 마, 마이너스를 이렇게 짧은 바로 표현하게 되고요. 지금 전류원 같은 경우는 이렇게 표현하게 됩니다. 동그라미 안에 전류의 방향을 나타내는 이 화살표가 존재하게 됩니다. 지금 이 경우에는 이 전류원은 지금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전류를 내보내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지금 이 경우에는 지금 요 아래쪽보다 위쪽을 더 전압을 높게 유지시켜주는 전압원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요 전류의 방향과 지금 요, 어, 전압원의 플러스 방향이 서로 일치, 일치하게 되는데, 실제 요 전류는 여기서 나가는 방향으로, 어, 설정되는 게 일반적이겠죠. 물론 이제 이 왼쪽에 그려져 있는, 어, 회로가 아직 없기 때문에 이 왼쪽 회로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데, 지금 일반적으로는 지금 요 마이너, 요 전류의 방향이 뒤집어져야 요 전압원에 대해서만 고려했을 때 전류의 방향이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한번 다뤘었는데요. 회로의 그러니까 설계와 이제 회로의 해석 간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이제 살펴볼 텐데, 우리가 이번 학기와 다음 학기, 다음 학기에 걸쳐서 해야 될 거는 회로 해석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먼저 알아야 될 게 이제 회로 설계와 어떤 차이가 있냐는 건데, 자, 입력이 있고 회로가 있고 출력이 있는 거는 동일합니다. 동일한데 회로 설계는 우리가 입력이 주어졌고 그 입력이 들어갔을 때 어, 얻고 싶은 출력이 정해져 있습니다. 자, 이런 입력이 들어갔을 때 이런 출력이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자, 만들어줄, 만들어주는 회, 그러니까 그런 회로를 만들어주는 게 회로 설계 혹은 서킷 디자인에 해당되는 것이고, 자, 지금 보면은 이제 회로 해석 같은 경우는 자, 입력이 주어져 있고 그리고 회로도 주어져 있습니다. 입력과 회로가 주어져 있고 그 두 개가 합쳐졌을 때, 자, 이 입력 신호가 이 회로를 통과했을 때 나타나는 출력이 어떻게 되는지를 구하는 것이 지금 우리가 이번 학기 혹은 그리고 다음 학기 해야 될 회로 해석에, 대-, 회로 해석에 해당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우리가 이 회로를 결국은 이제 함수식으로 표현하게 될 거고요. 어, 이 함수식이 이제, 어, 당분간은 이제 뭐 덧셈, 뺄셈, 나눗셈, 곱셈의 형태이겠지만, 이제 커패시터와 이제 인덕터가 나오는 오 장 이후에는 이제 일 차 미분 방정식 그리고 혹은 이 차 미분 방정식의 형태로 표현, 표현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 시간에도 다시 얘기했었지만, 지난 시간에 했던 얘기를 다시 하는 것이지만, 어, 육 장과 칠 장이 나가기 전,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이제 오 장부터, 오 장부터 시작되긴 할 텐데요. 육 장과 칠 장이 나가기 전에는 공업수학에 나오는 일 차 미분 방정식과 이 차 미분 방정식을 공부를 미리 좀 해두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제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과제는 이제 이클래스 게시판을 통해서 이제 확인하면 좋겠, 되겠고요. 어, 반드시 정해진 기일 내에, 기간 내에 이제 과제를 풀어서 올리도록 하시, 올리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어, 과제는 이제 앞 중간에 이제 보여드렸던 두 개의 예제 외에 추가 문제가 이제 이 게시판을 통해서 이제 공지될 거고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를 풀어서 올리게 되면 그것에 대한 이제 해답을, 어, 조교나 이제 제가 풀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문제, 그러니까 과제를 올릴 때는 답만 올리는 게 아니라, 어, 왜 그렇게 무-, 어, 답이 나왔는지에 대한 풀이도 같이 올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어, 만약에 이제 십 점 만점이라고 했을 때 본인이 과제에 대해서 십 점을 받-, 어, 십 점을 받았다라고 했을 때, 어, 정해진 시간보다 늦게 올리게 되면, 어, 반으로 감점을 하고, 안 올리게 되면 당연히 영 점이겠죠. 과제에 대해서는. 지금 온라인 강의가 뭐 얼마나 계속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과제에 대한 비중이 좀 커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제는 반드시 정해진 시간 내에 올려주도록 합시다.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에 또, 어, 수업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